이 시간에는 신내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신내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신내림이란 가리잡기를 통해야 되고요. 첫째, 가리잡기가 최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100일기도로서 이어져야 되는 거고요. 삼산밟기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제목을 신내림, 가리잡기, 100일기도, 삼산밟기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첫 번째, 신내림 가리잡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신내림 가리잡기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건데 실제로 이런 내용을 들어본 적은 없을 겁니다. 신내림 가리잡기는 인신사해대운의 신의 문이 열린다 요래 놨어요. 인신사해대운이라는 거는 사주, 개인마다 사주가 다 있는 거잖아요. 개인 사주를 보면은 대운의 지지 중에서 인목이나 신금이나 사화나 해수대운이 올 때가 있을 겁니다. 요때 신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은 신의 문은 절대로 열리질 않는 건데요. 그 대운이라는 거는 10년씩 나타나는 거잖아요. 한 대운이라는 거는 한 조상이 나를 다스리는 기간이 10년이다. 이래서 10년짜리입니다. 10년짜리 운인 겁니다. 그 10년 중에서 자오묘유연이 신내림년입니다. 자오묘유연이 아니면 신을 받을 수가 없고요. 신의 문이 열린다 하더라도 인신사해 대운 10년 중에서 자오묘유년이 아니면은 신내림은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오묘유년 중에서도 월이 진술충미월이 신내림 시기가 됩니다. 이거는 진술충미월은 어느 해가 돼도 오니까 문제가 없는데요. 설령 인신사해 대운이 왔다 하더라도 자오묘유년이 아니면은 신내림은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신의 문이 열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주를 보면은 일간은 사주의 주인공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내림 받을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일간이 양일간도 있고요.
엄일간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양일간, 엄일간, 양일간은 갑병, 무경, 임이 되고요. 엄일간은 얼정, 기, 신, 계가 엄일간이라 하는 건데요. 양일간 중에서도 갑목이나 일간이 갑목이나 병화나 무토는 인오술 삼합이 될 때 대운, 연운, 월운이 인목대운, 그러니까 양일간 갑목이나 병화나 무토는 대운이 인목대운 10년 중에서 오화년 술월이 될 때 신내림 시기가 되는 겁니다. 요게 가리잡기입니다. 그 다음에 양일간 중에서도 임수는 신금대운 자수년 진월이 될 때, 그게 삼합이라는 거잖아요. 요때 신내림 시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양일간은 하나 더 있죠. 양일간 경금은 신내림은 불가능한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여위에 보면은 인오술 삼합이 될 때고 신자진 삼합이 될 때잖아요. 인오술 삼합이면은 일간 경금한테는 관성 삼합이 되죠. 신내림을 받고도 아주 제대로 힘이 들죠. 엄청난 고난이 따르게 되어 있고요. 신자진 삼합도 보면은 일간 경금한테는 식상 삼합이 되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고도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되니까 양일간 경금은 신내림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양일간 경금은 신내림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엄일간 얼정기신계 중에서도 엄일간은 얼정기신계인데 엄일간 얼정기신계 중에서도 을목이나 정화일간은 해묘미 삼합이 될 때 신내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운이 해수, 연운이 묘목, 월운이 미토가 될 때 신내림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해묘미 삼합은 을목한테는 비급 삼합이 되고 그 다음에 정화한테는 인성 삼합이 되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고 아주 대성할 수가 있죠. 거꾸로 위로 올라가 보면은 인오술 삼합은 갑목이나 병화나 무토한테는 인성 아니면 비급삼합이 되기 때문에 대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자진 삼합은 일간 임수의 비급삼합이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그대로 적용해 보면은 해묘미 삼합은 대운, 연운, 월운이 해묘미가 될 때는 을목한테는 인성이 될 거고, 을목한테는 비급이 되는 거고, 정화한테는 인성이 될 테니까 제대로 신내림을 받고도 도움을 많은 발전이 있을 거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엄일간 신금이나 계수는 대운, 연운, 월운이 사화대운 10년 중에서 유금년이 있을 때 축월에 그게 사유축 삼합이 되는 거잖아요. 삼합이 되는데 일간 신금한테는 비급 삼합이 되고 계수한테는 인성 삼합이 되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고 상당한 발전이 있을 거다는 얘기죠. 그런데 엄일간 기토는 신내림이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해묘미 삼합이면 기토한테 관성 삼합이 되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고도 엄청난 고통이 따르게 되었고요. 사유축 삼합이라 그러면은 일간 기토한테는 식상 삼합이기 때문에 신내림을 받고도 엄청난 고통이 따르기 때문에 엄일간 기토는 신내림이 불가능하다. 양일간 경금은 역시 신내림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요게 이제 가리잡기인데, 이 가리잡기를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대충 구설이가 가리잡기를 한다. 가리잡기가 굿한다고 가리가 잡아지나 그런 내용은 전혀 없고요. 그 엉터리니까 그런 말에 현혹이 되면 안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신내림은 100일 기도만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보통 내림굿 하는 무속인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보통 3천만 원 이상이거든요. 그리고 내림굿을 받고 나서도 이걸 해야 된다, 저걸 해야 된다, 내림굿은 받았는데도 보이는 게 없다, 뭐 들리는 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다투게 되잖아요. 끝내는 신어머니하고 돌아서서 원수 가지고 이런 거잖아요. 그게 신내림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내림이란 무속인들이 하는 내림굿판처럼 엄청난 경비가 들어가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100일 동안 끊임없는 기도를 해야만 하는 인내심이 필요한 겁니다. 돈이 필요한 게 아니고 100일 동안 끊임없이 기도를 이어가야 되는 그런 인내심이 필요한 그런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워요. 100일 기도가 그리 만만한 게 아니단 얘기죠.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지만 신내림이 이루어지게만 되면 도인의 풍모가 스스로 풍겨나게 되어 있어요. 저절로. 그래서 두 손을 모으고 눈 감고 기도 자세만 취하면은 언제나 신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무당의 집이 되는 겁니다. 무당, 신의 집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신이 받아지는 건데, 뭐 내림굿판은 절대 신이 안 옵니다. 자, 그래서 요 과정을 보면 첫 번째 일산밟기라는 게 있어요. 일산밟기. 신내림 100일 기도의 시작이 되는 첫 번째 기도터에서 40일 정도를 기도를 하게 되면 신의 계시가 내려오는 겁니다. 이 기도터에서는 이제 이만하면 됐으니까 어느 산, 어느 사찰로 이동을 해서 기도를 이어가라는 신의 계시가 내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의 계시에 따라서 두 번째 이동하라는 두 번째 사찰로 이동을 해서 다시 30일 정도를 기도를 하게 되면 어느 산 어느 암자로 가서 이동을 해서 기도를 이어가라는 신의 계시가 다시 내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신의 계시에 따라서 이제 세 번째 사찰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동을 해서 다시 30일 정도를 기도를 하게 되면은 하산을 해도 좋다는 신의 계시가 다시 내려지게 됩니다. 이게 100일 기도거든요. 위의 40일, 30일, 30일을 더해보면은 그대로 100일이 되는 겁니다. 이게 100일 기도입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 기도터, 두 번째 기도터, 세 번째 기도터 이렇게 삼산을 밟은 거잖아요. 이게 바로 삼산밟기입니다. 이렇게 삼산밟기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100일기도나 삼산밟기는 무속인들이 이리저리 끌고 다니는 삼산밟기와는 근본적으로 차원이 다른 겁니다. 당초 다른 거죠. 무속인들한테 끌려다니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한 번은 신내림 기도처는 사찰에서 해놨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도를 하는 중에 객기 잡기 이런 것들이 기웃거리면 안 됩니다. 기도 자체가 안 되는 거고 결국은 못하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처는 객기 잡기들이 기웃거릴 수 없는 조용한 사찰이어야 하는 겁니다. 왜 사찰이어야 하느냐 하면은 사찰에는 수시로 천도를 하는 거잖아요. 천도를 할 때 마지막 초대작법 쪽에 가보면은 차, 도량, 내외, 동상동하, 유주, 무주, 고운들을 전부 다 불러서 수시로 천도를 하기 때문에 그 절에는 객기 잡기들이 기웃거릴 수가 없게 돼 있는 겁니다. 우리가 깊은 산에 있는 큰 사찰들, 뭐 합천해인사라든가 뭐 이렇게 가보면은 그 산 속인데도 괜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잖아요. 왜 그럴까요? 터가 좋아서요? 아니었습니다. 원래 좋은 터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게 아주 악터였던 건데 수시로 천도를 하면서 절을 맑게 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마음이 편해지는 거지요. 수시로 천도를 하면서 차 도량 내외 이 도량 안팎에 있는 모든 유주무주 고혼들 떠도는 영혼들을 전부 천도를 수시로 하기 때문에 그 절터는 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일반인들도 큰 절에 가면은 산속이라 하더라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 이 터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원래 좋았던 터는 아니었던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무속인이라 하기도 하고 무당이라 하기도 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무속인과 무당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무속인이라는 것은 세속에 떠돌던 객기들을 전부 끌고 불러 모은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고, 무당이라는 거는 신이 언제든지 들락거릴 수 있는 집이다 이런 겁니다. 무속인과 무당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원래 무당이라 그러면 신의 반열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뭐 너도 나도 무당 무당 하니까 무당이 더 저급하게 들리는 거지만 사실은 그게 아닌 겁니다. 무당이라는 건 신의 반열이라고 봐야 되고, 무속인이라는 건 그저 세속에 떠돌던 오만 객기들 다 불러 모은 그런 잡기들의 난장판입니다. 자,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자, 내림굿판의 의미를 봅시다. 내림굿판에는 위패가 없습니다. 위패가 없다는, 우리 제사 지낼 때 위패 적잖아요. 지방 적잖아요. 지방 적는 이유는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 해당 조상을 부르겠다는 그런 의미인데 굿판에는 위패가 없어요. 이거는 위패 없다는 건 아무나 불러 모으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굿판에는 음식이 산더미만큼 쌉니다. 이거 엄청나게 많은 귀신을 부르겠다는 그런 의미가 돼요. 제사상에다가 그렇게 많이 안 차리죠. 밥 한 그릇이죠. 할머니 할아버지 두 번 부르겠다면 밥 두 그릇 뿐입니다. 그런데 산더미처럼 엄청나게 많은 음식, 엄청나게 많은 객기들을 불러드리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뭐 방울 흔들고 꽹과리 치고 요령 흔들고 그러잖아요. 이 금속성 새소리는 객기들을 불러들이는 풍악이 되는 겁니다. 객기를 불러들이는 풍악. 제사상 차려놓고 뭐 요령 흔들고 방울 흔들고 꽹과리 쳐봐야 미친놈입니다, 그거. 그래서 이거를 잠시만 생각해보면 될 거를 일반인들이 이걸 깊이 생각을 안 했던 겁니다. 들어보면 그럴듯할 겁니다. 뭔지 이해는 다는 못하겠지만은, 아, 그게 그럴듯하네 정도는 느낄 겁니다. 그 다음에 내림굿판을 펄펄 뛰고 짝도 타고 뭐 난립니다. 이거는 광대들의 모습이거든요. 객기, 잡기 이런 거를 불러들이기 위한 춤사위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객기를 불러들이기 위한 춤사위. 자, 이걸 정리를 해보면 아무나 불러들이겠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불러들이겠다. 풍악까지 올려가면서 춤까지 춤사위까지 벌여가면서, 이거 잔치잖아요. 한 동네에 잔치가 벌어지면 험한 때만 지나가던 거지까지도 들어옵니다. 뭐 지금은 세상이 좋아서 뭐 거지가 그리 많지 않지만, 내가 클 때만 해도 잔치 벌어지면 뭐 진짜 지나가던 거지들까지 다 참석을 했어요. 그런 겁니다. 이렇게 내림굿판이란 이렇게 객기를 불러들이는 잔치였던 겁니다. 근데 문제는 무속인은 귀신을 부를 수는 있지만 보낼 방법이 없어요. 보내는 방법, 보낸다는 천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천도를 할 수 있는 무속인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무속인이 하는 거는 신점과 굿이지 천도가 아닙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무속인이 하는 것은 신점과 굿이지 천도가 아니다. 알아야 됩니다. 원한귀들의 고통도 견디기 힘든 판에, 원한귀란 뭐냐면 사주 원국에 있는 원한귀들입니다. 누구든지 태어날 때 다 따라 붙어요. 그 강도가 심한 사람일수록 신기가 강해지는 거죠. 무속신앙에 쉽게 집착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원한귀의 숫자가 많거나 충살, 기문관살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원한귀들의 고통도 견디기 힘든 판에 어차피 돌아갈 것도 없는 영혼들인 객기들까지 불러놓고 안 가면 어쩔 겁니까? 모여든 객기들이 쉽게 갈 것 같습니까? 생각을 좀 깊이 해봐야 되는데 진짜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불러 모은 객기들을 내 주인, 몸주로 모시겠다는 언약이 바로 내림굿판이었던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불러 모은 객기들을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언약이 내림굿판이었던 겁니다. 주인이 바로 몸주지요. A 남자한테 마누라를 호칭할 때 어떻게 호칭하는지 물어보세요. 우리 집 안주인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아내한테 물어보면은 남편은 바깥 주인이라 하는 거잖아요. 그게 그 주인 주자가 몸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내림굿판을 신내림이라고요. 어림없는 소리고요. 이처럼 내림굿판이란 세속에 떠돌던 객기를 불러 모아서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언약이면 결혼의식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결혼해놓고 잘 안 모시면 어떻게 될까요? 보복 당합니다. A 남자와 B 여자가 결혼을 했다면 A 남자의 주인은 B 여자가 되며 B 여자의 주인은 A 남자가 되는 이치와 같이 무속인의 주인은 불러들인 객기입니다. 그 무속인의 주인이라는 게 바로 몸주가 되는 겁니다. 생각을 좀 깊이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신내림의 의미는, 신내림 100일기도의 의미는 어떤 걸까요?
신내림 100일기도란 정확한 가리잡기가 우선되어야 되는 거고요. 가리잡기가 정확하지 않으면 백날 해봐도 소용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10번, 100번 해봐도 아무 소용없어요. 가리잡기가 우선이 되지 않으면은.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신의 계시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100일기도가 이어지고 삼산밟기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100일기도로서 신내림을 받게 되면은 신이 언제나 들락거릴 수 있는 신의 집, 즉 무당이 되는 겁니다. 이래 되면은 이렇게 신내림을 받게 되면은 이 사람은 사람을 보면은 도인의 풍모가 저절로 슬금슬금 풍겨나오게 되는 겁니다. 사람도 아닌 집이 결혼을 하는 경우는 없지요. 그럼으로써 100일 기도로서 신내림을 받은 사람을 무당이라고 하며, 무당이라는 것은 몸주라는 그런 단어 자체가 없는 겁니다. 집이 무슨 그 남편이 있고 뭐 배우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몸주가 없는 겁니다. 즉 무속인이란 객기의 소굴이지만 무당이란 신의 집, 즉 신의 반열이라는 겁니다. 강한 신기로 인해서 무속신앙에 집착을 하여 무속인을 찾아다니는 어리석은 사람들, 돈은 돈대로 날리는 바보가 되고 끝내는 오갈 곳도 없이 폐가망신을 당하기 십상이니까요. 조심해야 됩니다. 오행사 혜명스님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